예전에는 나의 형상이 마음속에 떠올랐는데 지금 허공처럼 비어져 아무 형상도 떠오르지 않는다. 이것은 수행이 깊어지면서 나타나는 자아해체 또는 무상의 체험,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경전적으로 설명 가능합니다. 자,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 모습을 생각하고 아니면 뭐 도반을 생각하고 내가 그 생각을 떠올려서 내가 그림을 그린다. 이렇게 생각하고 한번 떠올려 보세요. 머릿속이 텅 빈 것 같이 어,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. 머릿속에 하는 게. 뭐 요럴 때 그 수행이 어떤가 한번 찾아봤더니 음, 자아해체 무상의 체험이다. 또 뭐 병적일 수도 있다. 여러 가지 설명이 있습니다. 경전적 해설 무상과 공의 체험. 금강경에 이렇게 말합니다. 억무소주 이생기심 어디에도 머무르지 않고 마음을 내야 한다. 과거에는 내 모습, 내 감정 같은 고정된 자아 형상이 떠올랐다며 지금은 그것이 허공처럼 사라진 상태, 즉 무상 상태에 도달한 것이다.